케이비오에서 수비를 가장 잘하는 중견수 누가 있을까요? 박해민. 현역 선수 중 가장 수비가 뛰어난 선수는 단연 박해민이죠. 빠른 발은 물론이고 최대 장점은 빠른 타구 판단인데요. 타구가 뜨는 순간 바로 출발해서 웬만한 안타, 홈런성 타구도 잡아버리는 미친 장면들도 많이 보여줬죠. 특히 잠실구장에서 가장 멀다는 도미노 피자존에서 엄청난 캐치들을 보여 도미노 피자 홍보대사라는 밈이 생길 정도였죠. 김강민. kbo 역사상 가장 뛰어난 수비력을 지닌 선수로 김강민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뛰어난 타구 판단력과 강한 어깨는 그의 트레이드 마크로 몸을 사리지 않는 짐승 같은 수비까지 나오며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죠. 다른 선수들이라면 다이빙으로 잡을 타구들도 여유롭게 잡아버리는 장면들이 자주 나왔죠. 박해민 역시 가장 수비가 뛰어난 선수로 김강민을 뽑기도 했습니다. 정수빈. 정수빈 역시 kbo 중견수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선수인데요. 신인 시절부터 뛰어난 수비력으로 외야 전부를 커버했고 현재까지도 빠른 발과 수비 센스와 스킬은 가히 kbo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 정면으로 날라오는 타구와 다이빙 캐치에 있어서 kbo 최고 달인급으로 장타성 타구들을 몸을 날리며 훔쳐내는 슈퍼플레이들을 자주 보여줬습니다.